제가 오늘 집에서 아라베스크를 쳐봤는데 너무 잘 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멋있게 다른 설명 없이 연주 영상만 딱 올리면서 아라베스크 이렇게 제목 달고 올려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다시 들어보니까 연주 실력이 아직 부족해서 그렇게 올릴 수는 없고 좀 더 연습을 해서 다음에 그건 올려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저희 집 피아노도 소개할 겸 제가 취미로 악기를 하면서 바뀌어온 생각 두 가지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나누고 싶은 생각은 다른 사람들 연주와 제 연주를 비교하지 말자라는 겁니다. 굉장히 교과서적인 이야기죠. 비단 악기에만 적용되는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저의 경우에는 제 내면에 몰두하는 시간이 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를 하면서 평소에 지내고 이러지는 잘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악기는 너무 잘하고 싶은 열망이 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저렇게 칠 수 있나, 언제 나도 저렇게 연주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커져가던 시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들이 제가 악기 연주 실력을 향상하는 데에 그리고 연습을 하는 데에 전혀 동기부여가 되는 생각들이 아니더라고요. 처음에는 물론 더 연습을 하게 되고 이런 것처럼 느껴져서 동기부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도달하고자 하는 목표가 레퍼토리가 많아지는 것, 이게 궁극적인 목표도 아니고 좀 더 잘 치는 것처럼 보이는 것, 이게 목표도 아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제가 도달하고 싶어하는 목표, 그걸 생각했을 때에 도움이 되는 방법은 아니었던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원하는 연주, 제가 원하는 어떤 목표를 좀 더 생각을 하다 보면 어제의 나보다, 일주일 전의 나보다, 그리고 한 달 전의 나보다, 1년 전의 나보다 지금 내가 훨씬 더 잘 치게 됐구나, 내가 악기와 함께 보냈던 시간이 헛되지 않았구나, 이렇게 전의 저와 비교를 하는 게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는 제가 다른 사람들의 연주를 막 비교를 하면서 하는 게 그분들이 악기랑 보낸 시간을 충분히 존중한다면 할 수 없는 생각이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분들이 악기랑 보냈던 시간들을 존중하면서 저도 저랑 악기랑 보내는 시간을 많이 가지는 게 더 좋은 연주를 하게 되는 데에 도움이 되지 않나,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 어떤 한계를 너무 명확하게 설정하고 악기 연습을 하지는 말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예전에 제가 했던 생각들은 전공생이 구현하는 어떤 목표에는 나는 결코 도달할 수 없어. 그리고 저는 도달할 수 없어에 그치는 게 아니라 취미생은, 아마추어 연주자는 도달할 수 없어. 이런 생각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이 생각을 바꾸게 해준 훌륭한 아마추어 연주자분들을 만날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분들의 연주를 보면서 하, 진짜 이렇게까지 연주할 수 있구나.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연습해서 이런 감성을 표현할 수 있고 이런 테크닉을 구현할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던 시기들이 있었어요. 그 연주자들을 보면서 내가 지금 내가 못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도 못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그 오만한 생각들, 다른 연주자들을 존중하지 않는 마음들, 이런 것들을 반성했던 시기가 또 있었는데요. 이런 반성이 제 연주하는 거에도 좀 영향을 많이 미쳤습니다. 연습을 할 때 한 끗 더, 조금만 더 세밀하게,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게 뭔가를 표현해보고자 하는 연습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아마추어 연주자들이라는 거는 전공생들과는 달리 한 번도 입시를 거치지 않았고 입시를 할 필요도 없는데 악기가 좋아서 그냥 연주하는 거잖아요. 그런 분들만이 구현할 수 있는 어떤 세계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저의 목표를 가지고 계속 연습을 하는 게 저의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건 지극히 개인적으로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나온 생각이고요. 다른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저는 충분히 존중을 합니다. 모든 악기 하시는 분들 오늘도 화이팅이고요. 자기만의 길을, 자기만의 연주를 찾아가는 오늘의 여정 또 걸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